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제가 공법 유튜브를 시작한 게 이천십구 년, 그때부터 정말 열심히 영상 컨텐츠 만들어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는 특강도 진행을 했었고 이후까지 천 개가 넘는 거의 영상을 제작해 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댓글이라든지 결과들을 보니까 물론 합격하신 분들도 많았지만 굉장히 같은 문제가 반복된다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왜 공부법은 더 많이 알게 됐음에도 결과는 비슷하게 뭔가 나오는 것처럼 느껴졌을까? 왜 같은 문제가 반복됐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 년 동안 합격자 분들, 그리고 공부를 잘하시는 분들 또는 실패 사례를 면밀하게 비교 분석하면서 공부에 반복되는 구조, 패턴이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오 단계 코어 공부법을 이번에 새롭게 정리를 하게 됐고요. 기존의 공부법 중에는 구조화 독서법을 비롯한 공부법들을 리뉴얼하게 됐고, 그리고 이번에 객관식과 주관식을 나눠가지고 특히 객관식은 선다형과 사고형, 주관식은 기입형과 약술 사례형을 나눠서 완결된 형태의 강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 특강들은 라이브로 일 회로만 진행을 하고요. 강의별 수강 정원이 있습니다. 라이브의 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고요. 현재로선 녹화해서 제공할 계획은 없습니다. 이번 특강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지만 특히 이 세 가지 유형에 해당하시는 분들께는 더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첫째는 공부 방향 자체를 잘못 잡고 계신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열심히 하는데 성과가 잘 나오지 않는 분들. 세 번째가 이미 잘 하고 있지만 레벨업이 필요한 분들입니다. 한편으로는 많은 강의 중에 나에게 꼭 필요한 강의가 뭔지 판단이 어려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이걸 도울 수 있는 도우미 링크를 넣어뒀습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나에게 필요한 강의가 뭔지 확인해 보신 후에 강의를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특강에서는요, 한 가지 특전을 드렸었습니다. 현재 제가 운영하는 집중관리반의 시스템을 미리 적용해서 엠에스티아이 유형별로 총 팔십 분을 대상으로 일 대일 관리 혜택을 드렸었는데요. 이번 특강에서 어떤 혜택을 좀 드릴 수 있을지 고민을 하다가 다음과 같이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다 많은 분들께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관리 숫자는 늘리되 유형별로 관리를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번 특강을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천이십육 년 사월에 시작하는 DreamSchool 엠에스티아이 합격반의 첫 번째 기수로 함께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이십 일까지는요, 얼리 버드 혜택도 준비를 해뒀고요. 마지막으로 지난 이십일 년 특강 이후로 이번 강의 업데이트를 못 빠지게 기다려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기존 강의 수강하신 분들께는 할인 쿠폰도 메일을 통해서 발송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 특강이 내용적으로도 굉장히 새롭지만 여러분들께도 이천이십육 년을 새롭게 설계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한 특강인 만큼 많은 분들을 직접 이번 라이브 특강에서 뵙고 소통하면 좋겠습니다. 곧 특강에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